안녕하세요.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바로 브롤스타즈입니다. 제가 그저께 영상에 현질 영상을 찍었잖아요. 그래서 사십육 보석이 있어요, 지금. 근데 사십육 보석이 락스타 코트랑 해변가의 브록 둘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는데 어느 게 제일 나을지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골드발리도 있네요. 어, 신규 떴어요. 신규가 뭐야? 아, 토큰 더블러. 토큰 더블러가 신규요. 이 셋 중에 셋, 셋 스킨 중에서 어느 게 더 나은지, 아니면은 이 대형 상자가 더 나은지, 아니면 이게 토큰 더블러가 더 나은지 알려주시면 감, 하디우 댓글로 알려주시면 하디우 드리도록 하게, 하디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예, 지금 있잖아요. 제, 아깝네. 음, 지금 한번 플레이 해보죠. 바, 바로 플레이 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제가 틱을 얻었거든요. 틱 그 얻는 영상도 업로드 하겠습니다. 주말에 찍었어요. 지금 틱을 진짜 얻었잖아요. 아, 이벤트 끝나버렸네요. 오염지역이 뭔지 알려주시면 또 하디오 드리도록 하겠는데, 잠깐만요. 이거 기간이 얼마 십사 일 남았네요. 음, 그러면 바로 요, 요 놈으로 플레이하겠습니다. 근데 얘 있잖아요. 요 놈은 솔로 쇼다운에서 안 좋아요. 브롤볼 같은 데서 좋거든요. 일단 브롤볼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에너지와 열정이 넘치는 강철 로봇인 건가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축구할 때도 열정이 있으면 됩니다. 아, 엘프리모 혼자 지금 딱 로봇이 아니에요. 로봇이 아니에요. 맞다, 여기 지뢰를 설치할 겁니다. 그 지뢰 어차피 아군이 지나가도 터지지 않나요? 봐봐요, 지금 아무도 안 지나갔는데 터진 거 보세요. 터진 거. 여기 지뢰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골, 이번엔 제가 골 한번 넣도록 해보죠. 아, 바로 죽어버렸어요. 어, 저 스프라우트가 지금 먹으려고 하거든요. 아, 스프라우트 쓰잘데기 없는 던져버렸네. 일단 여기 예비지뢰는 아니고 예비지뢰는 아, 너무 잘해요, 팀원들이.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했네요. 어쨌든 이기면 됐지, 됐지 뭐. 이기면 됐지 뭐. 아, 음, 사천오백 되면 대형 상자나 까고 오천 되면 메가 상자나 까거든요. 오천 메가 상자에서 무슨 개, 그 brawler 나오신 분은 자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 메인이요. 음, 이번에는 아까 전에 제대로 실력 관리 못해서 이번에도 브롤볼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플레이, 플레이, 간다. 바로 앞으로 돌진해요. 아무 생각도 없이 바로 돌진했다가 영감님한테 실컷 두드려 맞아서 죽을 수도 있거든요. 에이아이, 에이아이, 바로 던져버립니다. 이러는데 어차피 죽을 거 던지고 죽는 거야. 슈, 슈퍼쉘이 그 클래식 로얄이랑 그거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슈퍼쉘 셸리 궁 아닙니까? 어느 게 맞는 말인지 알려주시면 하디도 드리도록 하고, 바로 지금 공, 바, 바로 골 넣을 위기에 처했어요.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브록이랑 꼴기, 꼴기가 지금 두 명이거든요. 제 지금 죽여야 됩니다. 못 죽이면 지금 지뢰밭 하나 만들어야 돼요. 아, 넣어버렸다. 아. 아까워요. 지금 궁이 아직 일 퍼센트는 찼네요. 바로, 아, 아, 여기 지뢰밭 있죠. 에이아이, 에이아이 포 쓰리, 에이아이 포 쓰리, 에이아이 포 쓰리. 아, 저 지금 꼴, 꼴을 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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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네네. 틱이 좀 안 좋은 점도 있거든요. 그래서 틱 말고 어느 brawler로 할까요? 이번에 할 brawler는 로사입니다. 로사. 아, 맞다. 그리고 이거 지금, 아, 지금은 아무것도 안 되는 맵이네. 로사로 솔로 쇼 대원들을 가도록 할게요. 그잖아요. 그 독구름 아예 좁아질 때 아예 그 궁 써가지고 상대팀을 그 독구름 속에서 공격하면은 이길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일단 파워큐브를 좀 많이 모아서 목숨을 채우고, 목숨을 좀 많은 상태로 이렇게 채우고, 아, 바로 죽어버렸네. 로사가 어쩐지 약하다니까. 아, 네 개나 깎였네? 네 개나 깎였네요. 어제 아까, 아까 그 뭐지? 막 이렇게 모자, 아후, 눌렀은 거 봤어요. 지금 맞다. 그리고 프로필 좀 바꿔볼까 하는데, 프로필을 어떤 걸로 바꿀지 생각해 보도록 하죠. 엑스퍼트까지 왔거든요. 제가 로보덤블. 무료 한번 변, 변명해 볼까요? 어, 새 이름 입력할 수 있네요. 네, 이름을 그럼 뭘로 할까요? 아, 샤드 티비 브롤 스타즈.
스타즈 구독 못함. 구독 부탁. 이렇게 한번 쓸까요? 그냥 이름 다시 쓰네. 자, 또 T V 구독 부탁. 자두티비 C 브롤스타즈 구독 부탁. 아이, 부, 아, 부탁을 안 썼구나. 부, 탁. 아, 에, 탁이 안 써지네. 다시 구독 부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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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즈. 구독 부탁. 아까 구독이라고 썼나요? 아, 이게 안 되네. 사진은 아니고. 프로필은 뭘로 바꿀까나? 프로필 일부러 못하는 척 하는 게 좋아요. 못하는 척 해야 되니까 뭘로 할까, 뭘로. 아, 가장 작은 요놈으로 갈게요. 아, 게일 딱 좋았는데. 아니야, 맞다. 트로피로 할게요, 트로피. 좀 그렇잖아요. 이걸로 할게요, 이거. 나이스. 좀 멋있지 않아요? 로사로 하기에도 좀 그런 것 같으니까. 가젯이랑 스타파워가 있는 요놈, 요놈으로 플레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워 플레이가 뭐죠? 아니, 잠깐만, 그럼 캐릭터로 바꾸면 되나? 꿀뚝이로 해볼까? 꿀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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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뚝. 아, 이거 아깝네요. 이거 뭐, 이것도 하지 마라. 이거 저것도 하지 마라, 얘요. 음, 자, 이번엔 나니로 갈게요. 나니로 솔로나 한 판 가죠. 바로 플레이 되네요. 음, 음, 제가 지금 트로피가 높은데 레온 같은 brawler가 안 나오고 있어요. 봐봐요. 두 방 컷 실합니까? 아까 목숨 몇이었죠? 사천팔백? 칠백 정도 됐었잖아요? 어, 여기 백 퍼센트 누구 사람 있다. 어제 실꾸라지 있어요. 실꾸라지 있죠? 봐봐. 벽, 벽. 여기서 이거 벽에 숨어서 바로, 바로 공격력 더 해버립니다. 공격력, 공격력, 공격력. 여기서 조정 들어가는데, 아, 이거, 이거, 이건 안 돼. 나 그냥 상자깡만 해버렸네. 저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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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해버리기. 여기서 공격해버리기, 해버리기, 해버리기. 오, 죽을 뻔했어요. 한 대 더 맞으면 죽어요. 한 대 더 맞으면 각이거든요. 일단 셸리 한 대 값은 예약해둬야 됩니다. 아, 아, 장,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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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살았어요. 여기 일단 목숨부터 좀 채우도록 하죠. 여기서 궁 한번 써, 써서 저기, 아, 벽하고 하이파이브. 어, 저기에 저기 있는 걸 확인했네. 레이더적으로도 좋거든요. 요놈, 요놈, 요놈 잘 걸렸네. 여기 멀리서 로사 근접, 근접 불알라잖아요. 어차피 궁 다 썼어요. 레이더 역할도 하고 좋네요. 다시 레이더 역할 부탁합니다. 아, 또 벽, 야, 이번엔 레이더 역할 안 했네. 어, 어, 또 내가 확인해. 내가 레이더다. 내가 레이더다, 임마. 마세! 나이스! 이겼어요! 이겼어요! 음, 나이스. 응. 이제, 이, 이제, 유튜브 정우 부자장. 아, 제 그, 서도희, 추 서정우 유튜브 부계정입니다. 제 친구가 부계정 또 만들었거든요. 현질에 조금 한 것 같은데, brawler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볼까요? 로사도 있고, 페니도 있고, 의외로 작네? <laughs> 부계정이라서 그런가 좀 작네요. 아, 쟁그랩 안 합니다. 듀오 하자고 연락합니다. 듀오 하자고 엠투도 지금 막게임 여기서 해야죠. 근데 프로프가 되게 작네요. This is too easy. 로 갑니다. 아, 준비 완료해라. 야, 이 뭐, 하고 싶은데 응, 안 좋은 표정으로 이모티콘 바꿔버리기. 고로티. 어느 게 더 멋진가요? 아, 있어요. 이 사이에 상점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마스터비는 좀 갈 길이 머니까 나중에 보도록 할게요. 아, 마스터비 살려면 또 현질 해야 되거든요. 요놈이 더 멋진지, 요놈이 더 겐지 남는지, 요놈이 더 겐지 남지. 여기에 밑에 섞여 있는 게 보니까 이게 제일 이제 거든요. 지금 지금 이거 뭐지? 할인할 때가요. 할인해요. 호루스 브라운 다이나 얘는 못 사고 얘도 못 사요. 스타 포인트 꼽거든요.
아니면 이거를 사던가 대형 상자를 지르던가. 아, 잠깐만, 얘, 얘 오프라인이에요? 아, 사장님, 솔로 showdown으로 엠투더지 막게임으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엠투더지 막게임스 들어갑니다. 막게임 이거 실력이에요. 이거 제 편집 한 번도 안 하거든요. 정우님이 말한 대로 그대로 저 진짜 편집 일도 안 합니다. 근데 아까 정우님 자기가 초대해놓고선 자기가 오프라인인 거 실합니까? 바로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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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의 신, 무빙의 신! 응, 무빙의 신, 신. 아, 이거 막게임인데 네 개나 각자 할까? <laughs> 막게임은 어차피 지는 거였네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바이.